안녕하세요 여러분, 교수님 빠숑입니다. 오늘은 새해를 맞아 제가 받은 따뜻한 사랑에 보답하는 선물을 준비했어요. 타오바오 언박싱 이후에 제가 하고 있는 이 주얼리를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영상 봐주세요. 버튼이 있고요. 밑에 여기가 뜨거워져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열어보면 아 그리고 이렇게 근데 신기한 게 한국어 한국어가 다 되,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박스는 이거. 이거는 이게 포스터인데 색깔이 어 근데 스티로폴 냄새 엄청나. 뒷면 이래가지고 그냥 뜨거운 거 넣는 용인가 봐요. 아, 이거는 목폴라인데 입은 것 같은 목폴라. 근데 여기가 찡길까봐. 그런데 굉장히 따뜻한 기모. 이거는 이게 안에 이렇게 방수되어 있고 여기에 브러쉬 꽂을 수 있고 이렇게 여행용 파우치인데 저는 이렇게 확 열리는 게 좋더라고요. 근데 색깔이 조금 산티나. 아, 너무 예쁘다. 강아지 옷. 그리고 이렇게 돼서 이게 입히려면 조금 잘 늘어나야 되는데 여기 끈이 있어서 잘 안 늘어나요. 입힐 때 조심해서 입혀야 되겠다.
그다음에 룸 슈즈를 따뜻한 걸 샀는데 사이즈가 맞을지 걱정. 음, 요렇게 귀엽죠? 지금 한번 신어볼까? 이런 룸 슈즈. 어, 밑에 밑에 고무가 되어 있어요. 미끄러지지 말라고. 또 하나 샀는데 다른 사이즈. 혹시 사이즈가 안 맞을까봐. 이거 큰 사이즈 말고 이 사이즈. 아, 이건 뒤에가 뒤축이 이렇게 돼 있고 이건 뒤축이 없는 거. 이렇게? 요게 저한테는 딱 맞네요. 이백오십에게는 이게 더 잘 맞아요. 이렇게. 아, 머리 볼륨 살리는 거. 이렇게 된 거, 머리 볼륨. 자, 기다리던 이벤트 시간! 구독자 여러분께서 따뜻한 댓글로 힘을 많이 주셔서 꼭 선물하고 싶었어요. 청담동 주얼리샵 루시류의 목걸이와 귀걸이인데요. 짠! 먼저 목걸이부터. 짜라란! 르쿼츠 necklace large 지르코니아예요. 펜던트 라지 줄 길이 오십일 밀리미터, 요 끝에 이렇게 되어 있고 화이트 골드로 정가 이십사만 원이에요. 제일 짧게 하면 요 정도. 은은하니 예뻐서 어떤 옷에든 부담 없이 착용하기 좋아요. 두 번째는 르쿼츠 이어링. <gasps> 와, 진짜 이쁘죠? Large white gold로 이것도 지르코니아. 정가는 십구만 오천 원이에요. 짠! <laughs> 진짜 이쁘죠? 두 개 세트로도 예쁘지만 저는 한 분이라도 더 선물 드리려고 두 분 선정할게요. 여러분을 위한 선물이니까 댓글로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. 당첨자 발표는 밑에 날짜에 할게요. 이천이십오 년도 저도 여러분도 결국엔 다 잘 될 거예요. 짠!